오늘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. 오늘은 예수님을 찾아온 니고데모 이야기입니다. 예수님은 그와 대화하는 중 거듭남에 대한 비밀을 말해줍니다. 거듭남, 곧 다시 태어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묻는 니고데모에게 예수님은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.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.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기이 여기지 말라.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다 이러하니라. 그러니까 인간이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단지 육으로 난 것으로 영적으로는 아직 태어나지 않은 상태입니다. 육으로 난 인간은 모든 것이 자기중심적인 존재입니다. 이타적 존재, 즉 나를 버리고 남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, 그래서 영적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야 합니다. 이것이 거듭난다는 말의 의미입니다. 그러면 우리는 육으로 난 존재가 아니라 성령으로 난 영의 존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 다음 팔 절에서 예수님은 수수께끼 같은 말을 하십니다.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부는 바람 같다는 말씀입니다. 그러니까 바람 소리를 들어도 그 실체가 보이지 않듯 성령으로 거듭난 것을 외형으로는 알 수 없습니다. 우리는 모두 같은 인간의 모습을 하고 살지만 그 중에는 육으로 사는 사람과 영으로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지요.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어떤 바람, 어떤 향기로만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겉모습이 경건하고 교회 잘 나가고 입으로 늘 주여 주여 한다고 다 거듭난 사람이 아닙니다. 성령은 바람처럼 향기처럼 느낄 수만 있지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. 마지막 십사 절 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십니다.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. 출애굽때 광야에서 독뱀에 물린 사람들은 모세가 든 놋뱀의 형상을 보고 나았습니다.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들리게 된다는 것에 대한 예언입니다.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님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.
그 비참한 죽음을 보고 믿는다는 것, 곧 나도 그 길을 가겠다는 것은 남을 죽기까지 사랑해야 한다는 이타주의적 삶을 살겠다는 것이고 그것은 오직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교회 간다고 다 거듭난 사람 아니고 영적으로 깨어나 예수님의 이타주의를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크리스천입니다.